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못생긴 애들과 함께하는 양띵TV 공포의 롤러코스터 만들기 지금부터 시작할 텐데 스킨 오류가 있어가지고 몇 명이 지금 안 뜨고 있는데 어, 좀 기다리다 보면 또 뜬다니까 기다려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여기 닉네임으로 오늘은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공포의 롤러코스터 만들기 미소님께서 리뷰했던 롤러코스터 모드가 엄청난 퀄리티에 어, 좋다고, 그리고 주변에서 추천을 많이 해주셔갖고 오늘 진행을 하게 됐어요. 아마 이 맵을 처음, 이 모드를 처음 아시는 우리 어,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리고 우리 애들도 놀랄 텐데 이 퀄리티가 진짜 어마어마해. 정말 무서운 롤러코스터를 만들 수 있어. 뭐야, 마이크 다 꺼졌냐?
게임 모드로 하면 되는 건가요?
듣고 있습니다.
어?
듣고 있었어요.
게임 모드예요? 게임 모드?
네, 게임 모드.
와우.
와우.
게임 모드. 오늘은 어우, 저희 게임 모드 잘 안 하는데 오늘 오랜만에 게임 모드로 날아다니면서 직접 롤러코스터를 만들어 볼 건데요. 자, 일단 어, 자, 다 내려주시고요. 자, 일단 가위바위보에서 이기면 자기 팀 한 명을 데려갈 수 있습니다.
네.
팀?
예.
음?
저희는 지금 아홉 명이기 때문에 한 명은 혼자 하게 될 거예요.
아,
와.
혼자 하는 게 편할 수도 있어.
차라리 그게 속 편할 수 있어.
어, 맞아!
생기네.
혼자 하는 게 편할 수도 있어. 자, 가위바위보를 할 건데요. 어, 소수만 남을 겁니다.
편하다.
소수가 이기는 거예요. 알고 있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오케이, 오케이.
무기바, 무기바.
자, 소수만 남습니다.
네.
아직 아니야.
네.
가...
나 이거 한다. 따라하지 마라.
오케이, 저거 안 하는 거. 아니야, 저거 해야 되는 건가?
가위바위보. 오!
뭐 남는 게 좋은 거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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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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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랑 나랑이야. 선생아, 너랑 나랑 살았어. 아니지. 아니,
아니지.
아니요.
콩콩 콩콩.
콩콩 원물. 다신가?
아, 눈치가 없네.
아니지, 아니지. 아, 이거 얘네.
우리 빠지고 하는
야, 그럼 너네 누워있어. 우리 네 명 일로 와봐.
힘들어요.
우리 네 명 일로 와봐.
우리 네 명이 나.
자, 우리, 우리끼리 가위바위보 한다.
손절해요, 슬슬.
가위, 소수만 가위바위보.
앉아!
오! 뭐야.
와, 통하나 봐.
가위바위보. 오!
오!
아, 우리 둘, 아, 우리도 나가.
아.
저는
어, 뭐야, 저렇게 팀인가? 저러, 저렇게 둘이 팀인가 보다.
진짜 안 해. 아, 이렇게
아니야, 아니야.
나도 안 해, 나도 안 해.
아니야.
누나, 얘네 둘이 스킨 보여요?
커플 아닌가요? 커플?
아, 그래. 이렇게 팀 하자. 니네 둘이 팀.
싫어요.
아니야, 너네 둘이 팀이야.
아니죠. 이거 해야죠.
아, 누나 진심으로 말하는데 싫어요.
아니, 근데
어, 근데, 근데 운명이야. 근데 팀이야.
아, 싫어.
뭐가요?
내 입술 보여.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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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선행이 과자집 맞췄잖아. <laughs>
누나 이거 봐봐요.
나한테 관심 그만 가지라 했지.
저희 과자지 올린 거, 과자지 올린 거 콩콩이가 선행이 거 맞춤.
얘네 근데 얘네 보니까 스킨도 비슷하고 색깔도 진짜 잘 어울린다.
맞아, 지금 너네 스킨 똑같아.
제가 스, 스크린샷 보냈거든요. 색깔 봐봐요. 진짜 어울려요.
어, 맞아. 핑크 초록 진짜 어울려 저거.
뚜뚜르 뚜뚜르.
엄마한테 말해, 엄마. 뒤에 엄마 있어, 엄마.
아, 맞다. 야, 지금 선행이 어머니 계셔.
나 아빠한테 전화한다.
야, 어머니 깨우지 마.
나 아빠한테 전화 걸고 있다.
야, 지금 오늘 오늘 온문에 어머니, 아버님, 동생 다 계셔. 얘들아, 오늘 가족의 날이지.
오늘 가족이.
엄마 그래서 약간 아들 아들 느낌이거든 오늘.
나 오늘 조용해야 된다.
알지? 그 무뚝뚝한 아들 느낌.
나 조용해야
애교 없는 아들 느낌이야.
나 조용해야 된다. 나 집에서 조용하다. 과묵한 스타일이야.
가까이.
나 집에서 과묵한 스타일. 나 이러는 거 몰라, 엄마 아빠들이.
<laughs> 일단 자, 저 둘이 팀이고 다시 이쪽으로 모여.
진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어, 진짜 싫은데 어떡하지?
야, 엄마 빨리 와.
왜? 어디요? 어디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아들.
하필 하필 오늘 메인 카메라.
그러면 아까 전에 둘이 나가신 양, 양띵 옴인가요?
아니, 콩선에 가라고, 콩선에 가라고.
자, 다시 가위바위.
아, 쟤는 가라고 가라. 아, 안 해.
아니죠. 이렇게 해서 저희가 뽑아야 되는 게 맞죠?
아.
아니지, 너희들이 팀이라니까.
아니, 아니. 야, 그냥 둘이 하는 거라고. 이렇게 되면 하는 거야.
그냥 가라고.
바보야.
빨리, 빨리 꺼져버려.
아까 전에도 두명
야, 소리 지르게 하지 말고 꺼져버리라.
아, 몰라, 그냥 둘이. 둘이.
어, 언니랑 해.
아니, 너희들이 제일 마지막에 나왔잖아요.
맞아, 소수였잖아.
그래서 자, 나머지 여기 모여서 가위바위보 하자.
소수들이 팀을 해, 형?
일로 와. 오지 마라.
어.
죽인다, 죽인다.
자, 가위
가위바위보.
보.
어, 양띵 삼식.
어, 둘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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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옴무도 서 있잖아.
어, 아니야. 후추 혼자인데 그러면.
후추 혼자.
어?
어, 그래.
어?
이럴 경우는 후추가 뽑습니다.
뽑아가.
저
아,
후추 뽑아.
뽑아라.
혼자 해도 되고, 두, 한 명을 뽑아도 됩니다.
어, 한 명 뽑아도 돼요?
응.
그, 메인 카메라에 오랜만에 비치고 싶은.
저요, 저요.
아! 거짓말이야!
어, 당첨.
거짓말이야!
이야. 양띵을 간택당했어! 이야.
당첨.
어, 누나 당첨이야?
어, 언니
어, 나 후추랑 하는 거 좋아. 후추가 은근 이런 거, 은근 이런 거 잘해.
나 바닥에 숨어 있었어. 숨어 있었잖아.
자, 그러면, 자, 이제 여기 남은 사람끼리. 자, 후추랑 양띵.
가위 바위 보.
어?
라도리. 어,
눈꽃형, 눈꽃형이다 이건.
어, 눈꽃, 눈꽃이 골라.
어?
너.
아,
어, 뭐야.
아, 뭐야?
야, 근데 고를 때 좀 부끄럽지?
좋아하네, 좋아하네.
아, 이거 되게
나도 느꼈어. 나도 느꼈어.
면은 불안하다고.
뭐야, 우리 셋이 남은 거야?
좀 느낌 이상하다.
한 명은 나고장가.
야, 하자.
야, 솔직히 나고자 하지 말고 여기 세 명 할까? 아니, 너네가 선택해. 세 명 할래? 아니면은 한 명 나고 시킬래?
나고자.
나고가 재밌죠.
나고자.
나고 시키자.
알았어, 나고 알았어, 나고 시켜.
나고 시켜버려 그냥.
혼자 사고 싶은 사람
혼자 하게 냅둬버려 그냥. 혼자 하게 냅둬버려. 혼자 죽으라 그래 그냥.
진심으로 옴무님 혼자 있으면 좋겠다.
맞아.
맞아. <laughs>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야, 이거 어때?
나 걸리면
야, 혼자 혼자 딴 거 하는 사람이 하기. 어때?
혼자 딴 거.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엔 소수가 지는 거야. 가위바위보.
오,
오, 다 달라.
오.
떨리지, 떨리지. 팝콘 좀 들고 와봐라. 재밌네.
가위바위보. 오, 달라.
일심동체야? 아닌데.
가위바위보.
마음 공유지.
어? 아! 아, 루테 나고 루테 나고.
자, 루테님.
왕따다.
루테야, 우리가 도와줄게. 그래도 조금 조금 도와줄게.
루테님 마이크 꺼요 이제.
야, 혹시 몰라. 루테가 제일 잘했지.
어?
제일 잘했지 몰라. 자, 여러분, 네, 팀 팀장 중에 한 명은 개인 녹화해주세요.
어.
개인 녹화해주세요.
홍아, 네가 팀장해.
어, 좋겠다, 루테야.
뭐,
팀장이네.
팀 루테.
사실 좋은 오문이 해주시면 됩니다.
와.
루테 팀이네.
너가-
잠깐만 기다려봐. 세팅해야 돼.
홍아, 네가 팀장이야.
싫어, 누나가 해.
싫은데?
나 세팅, 나 세팅만 할게.
싫은데?
야, 우추야.
싫은데.
그냥 둘 다 하지 말자.
누나가 할게. 누나 할게.
저희 팀장 없어요.
저희 안 할래요, 그냥.
<laughs> 야, 니네 똑같이 생겨갖고 자꾸 이럴래? 짜증나게 하지 마, 진짜.
없어요,
니네 자꾸 그러면은, 어? 어?
너네 일주일 정지시킨다.
니네 뭘 일주일 정지시켜.
뭐?
그것도 나쁘진 않아.
니네, 어?
해.
어?
야, 좀 어울린다, 니네. 야, 니네 딱 붙어봐, 한 번만.
싫은데?
형.
멀어지는 거 봐. 아마 둘이 멀어지는 것도 천생연분이야.
이게 아줌마.
사진 찍어서 카톡으로 보내줄게, 지금.
천생연분이.
야! 싸우지 마. 둘이, 그러면은, 누나 정해줄게. 선행이가 녹화해. 지금 켜. 그리고, 루테는 켰고, 눈꼬시는 누가 키기로 했어?
삼식.
눈고정이요.
응.
제가요.
뭐야, 이거 누구야? 누구야, 누가 키기로 했어?
눈고정.
저요.
아, 오케이, 누구, 여기는.
여기 오무형입니다.
지금- 지금 하고, 지금 하고 있어요.
오케이, 다 켜, 다 켜?
지금 하고 있어요.
다 세팅되면 시작하냐?
네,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야, 오늘 뭐냐, 오늘 분위기가 이상하다.
방송이 장난이야? 밝게 밝게 해야지.
죽여버리기 전에 조용히.
알았어. 조금만 봐줄게.
나, 나 지금 소리 지르면 큰일 난다.
너 왜, 왜 되게 무뚝뚝한 코스프레 하고 살아?
아니, 무, 아, 무뚝뚝한 게 아니라 원래 이랬어요.
왜?
뭐야.
너 그러면은 거의 그거구나, 두 얼굴.
아니죠, 아니죠.
너 거의 가면이구나.
인성 쓰레기. 변태?
다 됐니?
오빠 뒤에 땀 흘리고 있다.
다 세팅됐니?
네.
콩이가 팀장 하기로 했어요.
어, 다 됐으면은, 자, 그러면, 어, 맞아? 콩콩아, 너가 하기로 했어?
네, 저 기침 자주 해가지고 마이크 자주 끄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콩콩이가 하는 걸로 하고. 자, 그러면은, 어, 저희 지금부터 롤코 만들기. 자, 각자 컨셉 만들어주면 좋고요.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네. 네.
네, 다들 각자 태-, 통화방으로 갈게요.
예.
네.
어? 어? 스킨 돌아왔다. 어, 스킨 돌아왔어.
어, 진짜다.
어, 스킨 돌아왔다. 야, 우추야! 일로 와봐.
네, 네.
우리, 우린 이쪽 가서 하자.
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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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폰 쪽에서 하자. 스폰 쪽에서.
와.
여기, 여기 후추 양띵. 이렇게. <laughs> 누나 똑똑하지?
으, 누나 최고, 최고.
자, 하자. 기다려봐. 이게 롤, 롤코가, 어,
네네네.
여기, 어, 일단, 어떤 게 제일 좋냐면은 상자를 하나 설치를 해가지고, 여기다가 롤, 롤코 그 아이템들을 다 넣어놓으면은 더 만들기가 편할 거야.
일단, 방, 네.
그치?
잠깐만요.
이거랑, 이거랑, 요거랑, 요거랑, 요거랑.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근데 미소팀이랑 눈꽃씨가 잘할 텐데, 얘네 미리 해봐가지고, 이거.
저는 모릅니다요.
저도 모릅니다요.
망했네, 우리.
이거 해놓고, 어, 넌 육십사 개씩 꺼냈니? 그래.
네.
이거로. 어, 야, 쟤네 벌써 짓기 시작했어.
뭐야, 뭐야?
쟤네 벌써 시작했어. 이거 화려한 팀 쪽에서도 했는데. 오, 야, 쟤네, 오, 야. 나무 한다. 이거 따라할까? 아니다. 우리는 좀, 용암?
네네네. 용암?
용암. 음, 무서운 롤코잖아.
어떻게, 어떻게?
어, 야, 쟤 벌써 막 잘해.
뭐야, 오... <laughs>
어때? 우리는 뭐 할까? 어, 쟤네 진짜 아이디어 진짜 좋다.
음,
아, 우리 질 수 없잖아. 어, 어, 야, 이거 어때?
어떤 거?
광산 느낌.
광산을 어디서?
광산 느낌인데, 아, 아, 이거, 이건 어때?
응.
우리는 컨셉을 멘트를 뚫고 가는 거야.
응. 멘트를 뚫고.
어. 멘트를 뚫어갖고 이렇게 가는 거야. 어때?
그러면 한번 죽지 않을 정도로 한번 해보죠.
어, 그래. 이제 봐봐. 이렇게 멘트 좀 내려가는 거지, 이쪽으로. 야, 설마.
어, 되게 깊, 아, 그냥 평, 평지가 아니었어요, 누나.
어머, 그래?
그냥 다 깎은 건데요?
어, 어떡하지?
<laughs> 어.
<laughs> 어떡하지?
누나, Y가, 어,
어, 내가 아닐 줄 알았는데. 어, 우리의 생각만큼 되지 않겠네. 이거 어떡하지?
<laughs>
<laughs> 일단은, 일단은, 설치해볼게.
네. 그, 음,
이게, 노멀로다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하고. 어, 뭐야? 야, 이거 어떻게 하는지 우리 알아야 돼.
뭐야, 이거. 왜, 왜 꺾여, 이거? 이상해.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이상해요, 누나. 징그러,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징그러워. <laughs> 이상하게 꺾여.
이렇게 하고.
어, 누나 된 것 같아요. 아니네.
뚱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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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뚱땅.
뚱땅 뚱땅 뚱땅.
야, 얘가 우리 보고 웃는다.
하면
우리만. 야, 이러다 우리 분량 하나도 없어. 메인 카메라, 너 메인 카메라한테 왔는데 우리 분량 하나도 안 산단 말이야. 빨리.
어떡해. 메이데이 메이데이.
빨리 고치자고.
메인 카메라
메인 카메라 살려야 된단 말이야.
망할까? 메이데이.
메인 카메라 망한다. 안 돼.
한 이쯤에서 옆으로?
여기다 설치해서, 아니야, 설치해서 여기 옆으로. 오, 이렇게!
오, 됐어, 됐어.
오, 땅으로 꺼졌다. 땅으로 꺼졌으니까 지하 갈까, 지하?
지하 갈까? 지하 갈까요?
지하 맵으로 갑시다. 저희 전 건축자 출신 눈꽃 형님 아니십니까? 아, 뭐야, 지하 이게 뭐야!
아, 그럼
너무 대충 지하했네.
잘못 봤네?
어, 형!
어?
개 좋은 생각 났어.
뭘?
여기가, 봐봐. 봐봐, 이거 봐봐. 여기가 완벽한 평지맵이라서,
어, 어. <laughs> 너 설마!
어, 뭐야. 완벽한 평지맵 아닌데?
아, 뭐야. 왜 이렇게 깊어?
좀 평지가 높다? 어, 깊은데? 나 이거, 나는 그, 지하세계 날아다니는 거 구경할래 했거든?
어, 야, 뭐야. 저기한테 전화 왔어?
갔다 와봐.
그래?
누나 뽑아가지고.
여보세요?
형, 이리 와봐.
나 회의하다 왔잖아.
왜, 왜, 왜?
그동안 너가 이렇게 하던가, 어? 아, 눈꺼다 우리, 우리 몰라.
아,
누나, 이게 뭐예요?
어떡해, 이거?
아, 이거 잘 봐.
도와줘.
누나, 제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어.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갑자기 딱 설치를 해.
어. 어.
어, 어.
안 이어지지.
어.
안타깝네. <laughs>
뭐야.
뭐야.
여기 풍수지리가 안 좋아.
그치? 우리가 그게 아니지.
원래 돼야 되는데? 아, 내가 잘못했네, 잘못했네. 이렇게 하고,
응.
이렇게 하고, 아, 이거를 처음부터 잘못해야 돼.
뭐야?
<laughs> 아니, 처음부터 잘못했어, 이거.
아, 누나가 잘못했네.
야, 왜 또 내 탓이야.
아, 양띵.
누나, 근데 이거 redstone 블럭 미소 따라한 거예요?
너네 따라했는데?
이거 사실 삼식이가 잘해요.
아, 그래?
<laughs> 근데 애랑 저랑 똑같아서 지금.
정신이가 지금.
아니, 근데 저희는 잘 되는데 왜 여긴 안 되지?
삼십. 우리가 이상한 거 아니지, 형?
그래, 우리 이상한 거 아니지. 봐봐, 쟤네 막 이렇게 연결돼.
형, 그냥 이거 막 설치하면 되지.
여보세요?
어.
어.
아, 이거 하는 공식이 있어요, 이거.
아, 근데.
자, 이렇게 하고요.
응.
이렇게 빨간색이 시작했죠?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누나.
이거 뭐야, 하얀색 이거 찌그러기 버려.
아, 내 건데!
이렇게, 그리고 여기 위에 가시면은 이렇게 봐봐요. 이거 여기 빨간색을 설치하고, 이거를 이어서 해줘야 됩니다. 이어서.
그니까.
그래서 위에 여기 딱 설치하면 요렇게.
안 이어지죠? 아니, 나 됐는데 왜 내 걸 부셔? 누나 잘 봐요.
제 것 좀 보고 올게요.
누나 이렇게 보시면은 누나 이어졌죠, 이렇게.
아하!
제가 부수긴 했는데 잘 봐요, 누나. 이거 흰색이 원래 일자였는데 엿다 설치해서 이어졌잖아요.
그치. 근데 왜 안 이어지냐고.
그니까 이거를 첫 번째 엿다 설치하고 좀 애매한 거리에다가 두 번째 좀 높은 블럭 설치하고 이렇게 딱 이으면 안 되네?
아, 뭐 하냐고!
<laughs> 어, 이어졌어, 이어졌어.
우리가 더 잘하겠네.
됐다, 됐다!
이어졌다, 이어졌다.
뭐야, 이게.
됐다. 아, 이거 흰색 몰라 했어.
누나, 와, 이거를 모르시네.
몰라, 낙서도 아니고.
낙서 맞아요.
이 봐봐. 아, 이거 흰색 부셔봐봐. 봐봐요, 누나 보세요.
이상해, 이상해, 이상.
야,
아니야, 지금 봐봐.
아야.
지금 봐봐.
내가 이런 꽁트가 나오길 원했는데 <laughs> 괜히 생각한 거야.
여기다가. 아니, 아니, 봐봐요. 누나 봐봐요. 아니, 봐봐. 여기다가 redstone 이거 레일을 설치합니다.
예. 설치를 못 하시네.
뭐야, 길 어디 갔어? 아, 이거 아래에서 보고 해서 그런가?
뭐 하세요?
야, 가.
아니, 아니, 봐봐요.
아니, 누나 잘 봐요.
이렇게 됐죠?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앞에다가 이렇게 블록을 막아주시고요. 차단. 그리고 옆에다가 이렇게 한 두 칸 정도 높이. 여기다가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렇게 이쪽을 향해서 이렇게 딱 설치해 주시면 저쪽으로 이렇게 가게 돼 있죠?
아,
아.
뭐함?
아, 너 때문에 망했어. 누나, 잘 봐요.
이게 흰색 블록으로 해야 돼, 흰색 블록.
누나, 절 봐요, 절.
흰색 같아.
이렇게 하시고.
아이, 가, 그냥 가.
아니야, 누나 마지막, 마지막.
아, 누나 봐봐요.
이거를
됐잖아요, 여기.
오, 야, 얘, 얘 됐네. 야, 얘 됐네.
그래요, 누나 이렇게 하는 거라니까?
얘 됐네.
누나 거기가 이상해요. 거기 빼고 다 돼.
아니야, 나 여기서 됐어.
아, 여기 리스폰이라서 그런가 봐.
아이, 그런 게 어딨어.
누나 여기 잘 되는데?
맞아!
사장님, 사장님, 이거 봐봐. 여기 봐봐, 사장님.
어, 우리 후추 잘하네. 어, 우리 후추 잘하네.
여기 잘 되는데요?
야, 여기, 야, 여기, 그래, 이거, 리스폰이라서 그런가 봐.
에이, 사장님, 이거 보면은 여기다 또 설치하면 된다니까?
야, 니네 가.
이거, 아니, 사장님, 여기 보시라니까 또 설치됐어, 또 설치됐어.
님들 이제 필요 없어. 가.
어.
사장님, 이거 봐, 여기까지 설치.
봐봐요. 잘 만들, 여기 잘 만드는구만. 뭐 리스폰 탓이야, 이거.
얼마 되는구만, 무슨 짱 탓이야?
여기 잘 만드는구만. 그냥 사, 어?
뭐지? 뭐지?
그냥 후추랑 누나가 못한 거구만. 왜 우리 탓이야?
와, 내가 못한, 내가 있으면 안 되나?
봐봐요. 저 잘만 입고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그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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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네?
사장님 잘 되잖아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하늘로도
그네?
응, 응.
있고, 여기 위에 유리판에다가 이렇게 있고.
그네? 이거 너, 이거 너네, 너네 거
얼마나 잘 돼, 얼마나.
이렇게, 이렇게.
줄게. 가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딱.
어, 형, 형이랑 그 삼식이 줄게, 우리.
어, 근데 눈꽃이 형 지금 이거 좀 잘 됐어. 이거 봐.
어, 야, 우리 이거가 진짜 이게 더 나은데?
야, 이거 우리 거야, 가!
야, 내가 이거 좀 대충
소리예요.
가! 우리 거야! 뭐 하는 거야?
이거야, 가!
아니요.
이거 우리 거야! 우리 거야!
아, 우리 거 뺏지 마. 우리 자리야, 여기.
가자, 눈꽃이 형 가자.
이거 우리 거야.
저거 줘. 그저 버려, 저거 버려.
아이, 저 정도 금방 가서.
아니야, 아니야, 가져, 가져, 가져.
아이, 이미 자존심 상해서 가져.
알았어?
야, 준다한테 가지자.
아니, 버려, 버려.
안 가죠? 다 부숴, 그러면.
저거 잘 만들 수 있어.
다 부숴.
아, 잠깐만, 잠깐만.
저거 잘 만.
부수지 말고. 아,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다 부숴, 다 부숴. 누나 다 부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니, 사장님, 사장님, 부탁.
가져, 가져, 그럼.
와, 진짜 눈꽃이 형 자존심도 없네.
야, 가자.
그럼 이쁘게 꾸며볼까? 이왕 이렇게 된 거?
야, 이왕 이렇게 된 거 이거 꾸며.
야, 후추야, 우리끼리 하자.
네, 누나 가요. 우리, 우리가 더 이쁘게 하면
야, 니네, 우, 우리 방이야, 우리 방이야, 나가. 우리 방이야, 나가.
사람들 자를게요.
어, 잘라버려.
아, 시끄러라.
가자. 이거, 이, 이, 봐봐.
있어요, 누나.
이렇게 하고 내가 해볼게, 내가 해볼게.
네. 네네.
야, 뭐야, 저기까지 연결됐는데. <laughs> 야, 이거 우리 거지? 우리 거야, 가! <laughs> 아, 뭐지? 아, 뭐지? 왜 이렇게 되지? <laughs> 아닌가? 야, 버려. 알았어, 알았어. 이쪽으로 와봐. 오, 저기 되게 잘하고 있어. 야, 우리 질 수 없어. 어, 뭐야, 계속 이어져. 아, 계속 이어진다고, 내가 한 거. 야, 어디, 어디지? 잠깐만, 기다려봐. 아니, 너 뭐냐고, 어디냐고. 어, 어디가 내 거로 이어지네, 자꾸?
누나 어디 갔지?
기다려봐. 내가 이거 설치한 게. 아니, 아니, 저 사람들 들어와 보라고 해.
<laughs> 다시 와.
아이, 억울하, 억울하네, 야, 이거, 씨. 엄청 연결고리인데? 아니, 부신 게, 아니. 아니, 들어보라고! 들어와봐. 아니, 부실라는 게 아니라. 아, 억울하네. 아니, 부실라는 게 아니라, 봐봐.
여보세요?
우리가 멀리서 하는데 자꾸 연결돼.
아, 뭐야, 이거!
아이, 왜 이러세요, 우리한테!
아,
아니, 우리가 한 게 아니라 연결이
아,
아, 야, 돌려, 야, 도,
된다고!
우리한테 이러지 마세요!
눈바닥 돌려. 다, 가져가, 다시 가져가, 돌려.
아, 바보라고!
우리가 데려갈게, 우리가 데려갈게.
바보라고! 계속 저거를 연결고리가 생겼다니까, 이거.
아, 나 이거 자꾸, 야, 여기 또 납치됐다, 납치됐다.
아니, 아니, 저 멀리 가도 이게요?
아, 왜 내려가요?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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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내가 하는 게 아니라니까. 내가 하는 게 아니라니까!
엄마!
아이고, 아이, 합석하실래요? 몇 분이서 오셨어요?
엄마, 너무,
아, 이거 우리 합석빌이냐?
엄마.
합석, 합석 필?
이거 합석빌이냐, 이거? 아, 이거 뭐, 어디서지?
아, 이거, 어쩔 수가 없네.
아, 이거 어디선지 모르겠어. 그래서 이거 지우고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진짜로.
이거, 아, 한번 이거 서버 나갔다 오면은 이거 다 풀리지 않을까요?
그런가? 아니, 이거 포기해, 지워.